내가 가르쳐 줄 수 있는 모든 문장을 보는 독해 기술은 너네들이 다 배웠어. 근데 이제 이 최고의 수준에서, 이 최상위 수준에서 너네들이 해야 될 일은 이제 숲을 보는 연습이야, 숲. 맥락을 보는 연습을 계속하는 거야, 맥락. 이게 이제 일 등급 쪽에서, 일, 이 등급 쪽에서 계속 해야 되는 연습이야. 우리가 그전에는 무슨 연습을 했어? 나무 보는, 그렇지.
나.
나무는 뭐야? 문장 보는 연습을 계속 했잖아, 문장. 한 줄 한 줄 이렇게 다 분석해가면서 이걸 정확하게 오역하지 않고 보는 연습을 했잖아? 이제 이 단계는 너네들이 거의 다 끝났어. 물론 이제 긴 문장을 좀 네 줄짜리는 좀 버벅대긴 해도 해결이 안 되는 건 아니야. 버벅대서 그렇지. 이건 연습하면 돼, 버벅대는 거는. 그리고 동시에 이 버벅대는 거 줄이는 거 동시에 플러스 맥락 연습에 이제 힘을 쫙 쏟아. 그러면 굉장히 고급의 기술을 가지게 되는 거야. 그리고 아무도 이 연습을 안 해. 누가 이 일 번 문장과 이 번 문장과 삼 번 문장의 연관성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다 디테일하게 골치 아파서 애들이 안 하려 그래. 근데 내가 분명히 얘기하는데 이걸 해야 고삼 때 일 등급이 나오는, 나오더라. 이건 내 경험이야. 일 등급을, 이 등급 아니고 일 등급을 받고 싶어? 그럼 이거 해. 맥락 연습. 맥락 연습.